안녕하세요. 이윤형의 힘줄인대 지압교실의 이윤형입니다. 오늘은 사회체육인의 부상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사십 대 이상 축구, 야구, 농구, 배드민턴 어, 이런 어, 뛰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어, 필독을 해서 어, 부상에 대해서 어, 예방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 저도 어, 축구를 좋아하는 어, 이 중에 축구를 좋아하는 어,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사십 이상이 되고 어, 특히 오십 이상이 되면 근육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그냥 저 젊을 때는 어, 한참 쉬었다가 그냥 뛰어도 부상이 안 오는데 어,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특히 오십 넘으면은 갑자기 뛰면은 이 근육이 예, 부상을 당합니다. 특히 어디 부상을 당하냐? 종아리 근육 파열. 종아리 안쪽에 에, 이쪽 보면 이렇게 종아리가 있으면 발이면 종아리 안쪽에 이 부분이 비복근입니다. 비복근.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또 한 군데 어디 당하냐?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예, 여기 뒤꿈치면은 여기 복숭아뼈고 복숭아뼈는 여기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부상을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물론 무릎 부상도 많이 당하죠. 무릎 부상도 많이 당하는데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동영상을 올린 이유는 현재 코로나 시대인데 어, 며칠 있으면, 아니, 이번에 지금 어, 오 인 이상 어, 조금 있으면 해제가 될 것 같아요. 오 인 이상 해제가 되면 여기 좋아하는 축구, 야구, 농구, 배드민턴 같은 생활체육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 오랫동안 한 달 넘게 에, 이런 운동을 못했거든요. 저, 저는 어, 가끔 일주일에 한 오 일, 오 일에 한 번씩은 달리기를 해줍니다. 한 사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어, 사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를 에, 달리기를 계속 해줬어요. 왜냐하면 체중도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달리기를 해줘야, 어, 심폐 근육, 그, 뭐야, 심폐 근육이죠. 심폐 근육도 강화가 되고 다리 근육도 강화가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오 일에 한 번씩은 어, 달리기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축구를 하더라도 부상을 안 당하려고. 괜히 아니 살도 안, 살 안 찌기 위해서도 하지만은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달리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말하게 된 이유는, 어, 오늘 또 전화가 왔었어요. 어떤 분한테. 어떤 분한테 어떤 전화가 왔냐면은 배드민턴을, 어, 어저께인가 그저께 갑자기 했는데 요 부분, 이 종아리 근육, 종아리가 퍽 하면서 종아리 근육 파열돼가지고, 어, 딛질 못했는데 제 유튜브를 보고 본인이 눌러서, 어, 아프지만은 발바닥이 뒤집어서 쩔룩거리면서 걸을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저한테 좀 더 자문을 구하려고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아, 예, 저도 저 뭐야 저는 뭐 제 부상 예방을 위해서 어, 나, 나름대로 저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데, 이거를 어, 우리 전국에 있는 어, 아니 세계에 있는 해외 동포들 포함해서 어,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 앞으로 오 인 이상 운동할 수 있는 시절이 돌아오는 게 가까워지니까 미리미리 몸을 만드는 그런 것을 했으면 좋겠다. 부상 예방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어, 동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저를 기준으로 볼 때 저는 지금 첫 번째 달리기, 좀 달리기. 첫 번째 러닝. 러닝을 어, 어떻게 했냐면, 어, 최소한, 어, 시간 날 때 뭐 삼 일에 한 번씩 해주면 좋은데, 저는 요즘은 시간이 좀, 어, 뭐야, 오 일에 한 번씩 하게 되더라고요. 그 오 일 정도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오 일 정도. 그래서 지금 수원, 전 수원 사니까 수원역에서, 수원역 고개 넘으면 수원역에서 저기 성대역까지, 어, 거기 뭐야, 기찻길 옆으로 이렇게, 어, 보도블록가 옆으로 나 있어요. 거기 그냥 일직선, 어, 신호도 없고 굉장히 뛰기가 좋아요. 근데 편도 사 차선이고 왕복이, 왕복이면은, 어, 아, 편, 편도가 사 킬로미터. 그래서 갔다 오면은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팔 킬로미터를 어, 빨리 뛰거나 뭐 이거보다는 어, 지금은 호흡에 맞춰서, 호흡에 맞춰서 천천히 뛰고 팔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오는 게 목표입니다. 쉬지 않고. 그래서 저는 뭘 정해놓으면은 중간에 쉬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면 어, 뛰다가 나중에 축구하다가 쉬게 되거든요. 습관이니까. 그래서 쉬지 않고 어, 뛰면서 계속 하니까 점점점, 어, 몸이 좀 가벼워지고 있어요. 오늘도 어, 저, 좀, 좀 달리기를 하고 왔거든요. 저녁 먹기 전에, 어, 달리기 하고 저녁 먹고 지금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 몸이 좀 오늘 뛰니까 좀 가벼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달리기 운동을 합니다. 달리기. 두 번째로는 어떤 운동을 하냐면은, 두 번째는, 어, 어, 쪼그려 뛰기. 쪼그려, 쪼그려 뛰기. 우리 군대 가면은 쪼, 우리 쪼그리 앉아가지고 무릎 붙이고, 보통은 무릎을 벌리는데 저는 무릎을 붙이고 발을 붙이고 해가지고 상체를 세우고 허리에 양손을 놓고 쪼그려 뛰기를 사회 반복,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이러면서 사회 반복 몇 회를 하냐면 삼십, 삼십육 회, 삼십육 회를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삼십육 회 못합니다. 예, 그리고 다리를 붙여서, 특히 무릎을 붙여서 하면 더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은, 어, 발끝을 하면은 발끝부터 예, 이게 발이면 발끝부터 뭐야 발바닥으로 해서 뒤쪽으로 저 종아리 아킬레스건을 해서 햄스트링으로 힘줄이 연결이 돼 있어요. 말하자면 발끝으로 뜀으로 인해서 뒤쪽 근육에 자극을 줘서 스트레칭이 된다, 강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유튜브는 보니까 발끝으로 뭐 해서 종아리 근육 강화한다, 그거를 뭐 안 하면 후회한다, 뭐 그런 분도 있는데 실제로 그거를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아요. 어떤 분은 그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부, 뭐야, 부상이 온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나이에 맞게 조금씩 올리는 게 좋죠. 그래서 물론 러닝도 지금 전혀 안 했던 분들은 그냥 천천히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하죠. 자기 러닝은 욕심으로 뛰면 절대로 못 뜁니다. 호흡에 맞춰서 천천히. 저 같은 경우 호흡, 많은 사람들이 호흡을 잘 모르는데 저는 입으로 두 번 들여 마시고 칙칙폭폭처럼, 때로는 호흡이 딸리면은 코로도 같이, 코로도 같이 좀 들여 마셔요. 그 다음 입으로 두 번 뱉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덜 지치고 오래 뛸 수가 있어요. 산에 올라갈 때도 호흡을 한 번 뱉고 한 번 들이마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지쳐서 못 올라가요. 근데 칙칙폭폭 이렇게 뛰어보세요. 그러면 산, 이렇게 뛰는 거나 산에 올라갈 때도 훨씬 심장이 터질 것 같지가 않아요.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호흡에 맞춰서 달리기를 하시고, 쪼그려 뛰기도 저 뭐야 자세가 중요한데, 아, 무릎 붙이고 발목 붙이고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체력에 맞게 뭐 팔 회든지 아니면 뭐 십이 회, 십육 회 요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만 해도, 아니면 오전, 처음에는 오전 하기 힘드니까 요런 식으로 좀 늘려가면은 어, 예방이 되지 않을까, 또 강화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에, 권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우리가 좀 뭐야, 어, 어, 걸어가다 보면 있으면, 길 가다 보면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뽀록 나오는 데 있어요. 사람이 서 있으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다리가 한 발 올라가고 한 발 여기 있으면 발을 교차해서 뛰는 거. 교차해서. 교차해서 뛰면은 뒷근육이 강하게 밀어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밀어주는 힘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 회 반복 일 회 십 회 정도, 어, 그 다음에 사 회 반복 십 회 정도 하고 좀 더, 더 되면 뭐 십이 회, 십육 회, 사 회 정도씩 늘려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발 바꿔서 둘, 셋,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뒷근육으로 찰 때, 어, 뒷근육 햄스트링에 또 발목에 힘이 많이 가해집니다. 이게. 그래서, 어, 저 뭐야, 요런 거, 요게 또 순발력 운동도 되고 그러니까 요런 걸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아, 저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또 어떤 운동을 하냐면 제자리에서 피칭. 제자리에서 피칭을 하는데 달리기를 잘하려면은 무릎이 구십 도로 올라가야 돼요. 사람이면 무릎이 구십 도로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백 미터 선수를 뛰는 거 보면 무릎이 구십 도로 올라갑니다. 구십 도로. 그런데 왜 피칭을 많이 하냐면 무릎이 올라가는 연습을 해야 근육이 더 올라와 뛰는데 더 용이합니다. 근데 평상시 이 무릎 올리는 운동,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무릎 올리는 피칭 같은 거를, 어, 뜬금없이 하고 있어요. 가끔. 가끔 그냥 아무 데서나, 어, 시간 나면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달릴 때, 에, 근육이 길이 난다고 얘기죠. 길이 난다고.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 보면 축구할 때나 아니면 달리기 할 때 보면은 어, 빨리 달리는 애들은 무릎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근데 잘, 자기는 열심히 뛰는데 속도가 안 나는, 어, 사람들은 어떠냐면 발 무릎보다 손이 빨라요. 근데 그런 분들은 무릎이 구십 도 올라가면 약간 처져요. 무릎이 구십 도 올라가진 않아요. 올라가지 않으면은, 어, 속도가 절대로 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뭐야, 본인이, 어, 무릎 올리는 운동을 해주면은 좀 더, 어, 무릎이 좀 더 잘 올라가지 않을까. 물론 지압하는 법도 있는데, 어, 그, 그런 운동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운동 같은 경우는 축구를 하기 전에, 어, 이런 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 어, 좀 세 번째가, 어, 이렇게 좀 뭐야, 이 무릎을 올리는 운동이고, 네 번째가, 어, 저 뭐, 단거리, 에, 뛰기, 단거리 뛰기, 단거리. 네 번째가 단거리. 네 번째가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를, 어, 전력으로 뛰는 훈련을, 어, 요 달리기 한 다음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런닝을 하고 나면은, 어, 뭐, 저 뭐야, 그냥 끝내는 것보다는 좀 쉬었다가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어, 전력 질주를, 어, 한 몇 번 해주죠. 어, 조금 전에도 한 세 번 했나? 하고 나서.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내 몸이 좀 더, 어, 이 뭐 순발력도 좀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제 위주로 했어요. 너무 죄송하게도 제 위주로 했는데 참고하셔서, 그러니까 뭐 야구는 뭐 어깨 운동, 어, 농구는 점프, 배, 배드민턴도 허리나, 아, 팔 운동 이런 거를, 어, 나름대로 좀 연습하시면 되는데, 근데 공통적으로 오는 게, 아, 조금 전에 얘기했처럼 이렇게 두 군데, 이 비복근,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 그래서 이 부분이 부상이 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항상 사용하는 이 지압봉이 있습니다. 지압봉으로 저는 무릎도 지압하고 발목도 지압하고 허벅지 햄스트링도 지압하고 그리고 아킬레스건도 지압하고 발바닥도 다 지압합니다. 이 수건을 네 겹을 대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어, 지압봉 자가, 어, 지압법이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설명해 놨는데, 저 같은 경우 허리나 어디든지 이걸로, 어, 이렇게 지금 팔 킬로미터 뛰면 좀, 어, 허벅지나 종아리가 무거우면 제가 지, 지압을 해줍니다. 발목 같은 데도 지압을 해주고, 그래서, 어, 풀어주는데, 어, 지압봉이 없는 분들은 요 비복근하고 종아리를 한번 눌러보세요. 한번 눌러보시면은 좀 아플 겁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사회체육인들이 피로가 쌓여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계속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로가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동생들도 배드민턴을 하는데 아킬레스건이 손만 대도 아파요. 그런데도 운동을 나가요. 야, 그러지 말고 그냥 손으로만 눌러줘도, 지압봉으로 안 눌러도 손으로 이게 아킬레스건이면 이렇게 옆으로나 옆으로 이렇게 꽉 눌러주는 거 있죠. 우리 코 잡듯이 이렇게 꽉 잡아주고 위에서 눌러만 줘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굉장히. 비복근도 조금 전에 인 것처럼 비복근 근육 파열 오신 분이 제 유튜브 보고 본인이 손으로 눌렀대요. 혼자서 앉아서. 그래서 발이 디뎌졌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어, 미리미리 자기가 지금 뭐야 이 운동을 하고 나면은 어, 평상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운동하기 전이니까 전이니까 이곳을 어, 이런 뭐야 기초적인 운동을 하고 나서 지금 좀 있으면 오 인 이상이 해제될 겁니다. 아마도. 그러면 어, 지금 지금부터 어, 몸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몸을 만들고 런닝이나 쪼그리 뭐 쪼그리뛰기나 이거 이런 걸 하고 나서 종아리나 아킬레스건을 눌러보세요. 눌러보면 아프면은 본인이 손으로만 눌러도 굉장히 좋습니다. 손으로만 눌러도. 그거는 해당 영상, 종아리 근육 파열이나 아킬레스건은 지압하는 동영상은 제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됩니다. 근데 특히 이 지압봉으로 어, 해주면 훨씬 더 효과적이죠. 어, 좀 약간 제가 좀 어, 말한 게 조금 횡설수설할 수도 있지만은 어, 오 인 이상이 좀 있으면 어, 해제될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공차려고 그러니까 좀 설레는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배드민턴 치다가 어, 종, 종아리 근육 파열이 왔다고 어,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아, 이거 지금 빨리 몸을 전국에 계신 해외에 계신 어, 코로나로 운동을 못 하시는 사회책임인들이 지금 어, 집에서나 어, 이렇게 런닝으로 좀 이렇게 몸을 좀 풀면 좋지 않을까, 미리미리 부상 예방을 어, 하면 좋지 않을까, 몸을 만들어 나가면 부상 예방이 될 테니까 그런 마음으로 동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어, 해보셔서 어, 꼭 오 인 이상 해제되면, 어, 해제되면은 즐겁게 사회체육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